안녕하세요 플로 이라고 합니다 가자의 버스 안에서 거든요 쿨의 운명을 준비해 봤습니다 룰라의 3,4 잼의 난 멈추지 않는다 H.O.T의 캔디를 배워보겠습니다 임팩트 있는 걸로 짧게 15초 만에 모든 걸 끝내드리겠습니다 잘 따라 하수 있겠죠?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, 보시죠 편한 영상 보시죠 보시죠 새로운 댄서 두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. Yeah. ちょっとちょっとちょっと。